마치 밤이 된 듯 눈을 감고 눈을 뜨라고 말할 때까지 제 암시에 집중하세요. 깊이 심호흡하세요. 매번 이렇게 호흡을 할 때마다 세 배 더 신체가 이완합니다. 제 영상을 볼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되며 당신의 마음이 이완될 때마다 당신의 몸도 이완됩니다. 저의 목소리로 녹음된 이 음성을 매번 경험할 때마다 당신은 항상 편안하게 이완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도록 믿고 맡겨보세요. 제가 당신에게 이 소리를 들려줄 때 그 즉시 눈을 감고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상태로 돌아옵니다. 몸과 마음의 힘을 빼봅니다. 몸의 힘을 빼봅니다. 깊이 심호흡하세요. 매번 안정적으로 호흡을 내쉴 때마다 세 배 더 이완해 보세요. 편안하게 자신에 집중한다면 지금 경험하는 감각이 선명해질 수 있습니다. 감각이 선명해지며 다른 생각이나 감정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생각이 떠올랐다면 자신에게 집중하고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놓아줍니다. 호흡처럼 생각과 감정도 저절로 생기며 사라지게 됩니다. 매번 이를 반복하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더욱 고요해지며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도록 믿고 맡기세요.
자신을 수용하고 모든 것을 허용해 보세요. 호흡이 몸 전체를 통과하면서 몸과 마음이 완전히 편안해집니다. 이제 자연의 소리와 향기를 느끼며 그것이 온몸 전체에 퍼져나가도록 만들어 보세요. 마음의 하늘처럼 생각이 지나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것들이 사라지도록 허용하세요. 그것들이 당신을 이해하고 있음을 받아들이세요. 몸의 감각을 느껴보면서 그것들이 당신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받아들이세요. 이 영상을 볼 때마다 당신의 몸이 이완되며 또한 몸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됩니다. 깊이 심호흡하세요. 매번 호흡을 할 때마다 열 배 더 몸이 이완됩니다. 이 영상을 보며 얼마나 더 깊어질지 알 수 없지만 제가 드리는 모든 긍정적 암시를 받을 수 있도록 두 배 더 몸의 힘이 더 빠집니다. 깊이 심호흡해 보세요. 매번 호흡할 때마다 열 배 더 힘이 빠집니다. 심장의 박동을 느껴보세요. 그 안정된 박동이 당신을 안심시키고 평화롭게 만듭니다. 호흡을 따라가면서 마음이 자연스럽게 진정됩니다.
이제 자연의 소리와 향기를 느끼며 그것이 온몸 전체에 퍼져나가도록 만들어 보세요. 마음의 파도처럼 생각이 오고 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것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지도록 허용합니다. 그것들이 편안하게 흘러가도록 허용하세요. 몸의 감각을 느껴보면서 그것들이 당신의 현재 상태를 나타낸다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희망은 어둠 속에서 시작됩니다. 일어나 옳은 일을 하려고 할 때 고집스런 희망이 시작됩니다. 불안하다고 포기한다면 행복한 미래를 저버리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가진 부정적인 마음은 모두 지워버리세요. 저의 목소리로 녹음된 이 음성을 매번 듣는 것으로 긍정적인 마음만 남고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저의 목소리로 녹음된 이 음성을 매번 듣는 것으로 전보다 깊은 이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 그렇게 되도록 믿고 맡기세요. 이 소리가 들릴 때 그 즉시 눈을 감고 지금처럼 깊이 이완하세요. 신체의 힘이 더 빠집니다. 몸과 마음의 힘을 빼봅니다. 이 음성이 끝난다면 몸과 마음이 저절로 각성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떠올랐다면 당신은 상쾌한 기분과 함께 눈을 뜨고 완전히 각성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